서브 두세요. 서브 놓고 백드라이브하고 불규칙 할 건데 여기로만 공격하시는 거예요. 자, 자, 이거 봐봐. 가깝잖아. 자, 준비. 당겨놓고. 그렇지. 잔발, 잔발. 하나, 둘, 그렇지. 땅. 봐봐, 지금도. 그렇지. 더 열어줘야지. 자, 움직이는 거예요, 계속. 그렇지. 하나, 둘, 오케이. 나, 또. 음, 둘. 그렇지. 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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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봐봐, 그죠? 가깝다니까. 이게 백을 하면서 내가, 아, 세게 보내고 있다라고 못 느끼니까 자꾸 들어온다니까. 그냥 툭 치면 돼요. 세게 하려고 자꾸 들어오지 말고. 속도만 잡아라. 다시, 더. 그죠? 그러니까 백을 하면 쇼트도 그렇고 백드라이브도 그렇고 이런 느낌이 아니고 뭔가 되게 계속 급해요. 네. 그렇지. 움직이고. 그렇지. 또. 지금 너무 서 있어요. 하나씩 움직이세요. 네. 서브 놓고도 움직이고. 그렇지. 움직여, 움직여서 자꾸 움직여서. 다리 굳어있지 말고. 또. 지금도 못 움직이잖아. 그죠? 자. 그렇지. 또 움직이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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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했어요. 그렇게 감을 잡아요, 얼른. 다시. 잘했어, 잘했어. 또. 더 끌고 내려갔다가. 자. 준비, 준비. 어머. 다리가 떨어지진 않잖아. 그죠? 움직여야지. 하나씩 움직이시고. 그렇지. 그렇지. 뛰어야 돼. 그렇죠? 그냥 서 있으면 안 돼. 자, 또. 자, 준비. 자, 자, 움직이고. 그러니까 동작이 지금 보면 이게 유연한 게 아니고 다 끊어져요. 예, 움직이질 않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다리가 움직인 다음에 공을 제자리에 치더라도 움직이고 쳐줘야 되는데 그냥 어떤 느낌이냐면 상체로만 쳐, 상체로만. 그렇지. 또 지금도 안 움직였어요. 오른발 아예 움직이지도 않아요, 지금. 그렇지. 또. 그렇지. 그렇지. 잔발, 잔발, 잔발. 서두르지 말고. 이렇게 눌리면 안 돼. 이게 얼마나 급하다는 거예요. 그죠? 딱. 움직이고, 또, 또, 또. 하나, 둘. 무릎 움직이세요. 오른발 움직여. 오른발이 아예 안 떨어지네, 보면. 그죠? 자.
세, 똥, 땅. 자, 하나, 둘, 하나, 그렇지, 그렇지. 또 서서 맞지 말고. 하나, 둘. 공이 탁 나오면 탁, 탁 이게 아니고 이렇게 너무 많이 맞는다. 그죠? 자, 너무 급한 거예요, 지금은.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여유, 여유, 여유. 다리가 아예 안 떨어져. 그죠? 오른발이 아예 안 움직여요. 그죠? 자, 움직여서. 자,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셋. 자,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또, 둘. 공보다 늦어요. 공보다 늦어. 공보다 늦어.
늦는 거야? 그거? 빨, 빨, 아, 몸이 늦다고?
그렇지. 몸 동작이 늦어요. 그렇지. 또, 또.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박자 맞추고. 그렇지. 또. 또 박자 맞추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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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박자 맞추고. 박자, 박자. 또, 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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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또, 또, 또. 그렇지. 지금 잘했어요. 근데 지금 잘했는데 마지막에 또 탁 들어가죠, 그냥. 다리를, 공을 잡으려면 다리를 움직이란 말이에요. 오른발을 붙여놓고는 칠 수가 없어요. 제자리에서 치더라도 하나씩 떼란 말이에요. 자, 이제 이쪽. 하나, 둘, 둘, 둘. 또, 오른발. 그렇지. 오른발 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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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준비, 준비. 그죠? 봐봐. 이렇게, 이게, 이렇게 봤잖아요. 그죠? 탁. 자, 잔발을 계속 해줘야 돼요. 둘, 다시, 다시. 어느 쪽이야, 어느 쪽이야? 둘, 또 준비, 준비. 하나, 둘, 다시. 봐봐, 얘가, 얘가, 그죠? 역할을 안 하잖아, 지금. 그냥 계속 상체로만 잡으니까 안 들어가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오른발. 그렇지, 오른발. 그렇지, 그렇지. 또, 또. 준비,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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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리지 말고, 밀리지 말고, 밀리지 말고. 준비, 준비. 잘했어요. 오케이. 자, 이제 불규칙. 아.
서브 다시, 서브 다시, 서브 다시, 서브 다시. 다리 더 움직여, 다리 더 움직이세요. 그렇지. 또, 또, 땅, 둘, 그렇지. 준비, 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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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그렇지. 괜찮아. 지금 잘했는데 지금 이제 좀 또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몸이 계속 이렇게 탄력이 죽으면 안 되지. 공이 오면 이 느낌 아니고 제자리에서 치더라도 다리가 탁, 탁, 탁 움직여줘야 돼요. 치고 다시 또 봐. 그죠? 그러니까 얘가 자리를 못 잡으면 상체가 들리는 거다, 공에. 치고 또 다시 길어요. 빡 때려야지. 하나, 둘, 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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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좋아, 좋아. 그렇지. 밀리지 않게. 그렇죠. 타이밍, 타이밍만, 타이밍만. 그렇지. 딱, 그렇지. 이렇게. 타이밍만. 자꾸 이거를 여기서 자꾸 뭔가 이렇게 막 강하게 하려고 하지 말라. 그럼 여기도 안 되죠. 그죠? 얘는 속도에만 밀리지 않게. 오른발. 야, 너, 둘. 그렇지. 잘했어요. 지금도 그죠. 그러니까 내가 힘을 주면 하나는 되는데 랠리가 막 되고 있는데 힘을 탁 주면 하나는 돼요. 근데 그 다음 공이 죽는다니까. 왜냐하면 빼지를 못해. 속도만. 힘을 너무 많이 주려고 하지 말고. 준비. 나, 다시. 괜찮아요, 다시. 어, 잔발, 잔발. 둘, 오케이. 또, 둘, 둘. 만들고. 자, 만들어. 이제 또. 제, 백, 또, 둘, 좋아. 짧죠? 공이 오는 거보다 내가 탁 짧잖아, 항상. 그래서, 그래서 미스가 많이 나는 거야. 그래서 박자를 잡는 거예요, 백은. 다시 오른발, 이제, 오른발 탁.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이거 이게 이렇게 이런 공이 많이 나와. 게임할 때도 보면. 그죠? 밀려고 하지 말고. 자, 그렇지. 자, 잔발. 하나, 둘, 셋. 잔발, 잔발. 그렇죠. 그렇지. 박자, 박자. 봐봐. 급해져. 내가, 내가 급해진다니까. 막 때리려고 들어가지 마요. 그렇지. 자. 하나, 둘. 잔발만. 그렇지. 쏘리. 자, 잔발만. 그렇지. 땅. 다시. 하나, 둘. 다시 또 움직여, 움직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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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나 더. 하나만 더. 오케이. 오케이. 또 준비, 준비. 자, 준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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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그렇지. 박자만. 따, 따, 오케이. 아셨죠? 오른발을 제자리에서 치더라도 움직여주는 거야. 그리고 백을 할 때는 막 급하게 하지 말고 박자만 잡으라면 내가 치려고 해도 어차피 세게 안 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만 쓰면 이게 빨라져.
예, 그리고 이렇게 가면 포핸드도 늦는다고요. 예, 잘했습니다. 예.